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데스크입니다. 포항 촉발지진 위자료 소송이 결국 대법원으로 가게 됐습니다. 지난달 말 상고장이 제출됐고 상고 이유서 작성 등 후속 절차가 진행 중인데요. 포항시는 전문가를 불러 자문회의를 여는 등 대법원 상고에 총력 대응하고 있습니다. 과학자, 법률가는 항소심 판결에 어떤 오류를 지적했을까요? 김기영 기자입니다.
포항 촉발 지진 손해배상에 대응하기 위한 전문가 자문위원회, 포항 지진이 지열발전 때문이라는 주장을 최초로 제기한 고려대 이진한 교수는 항소심 판결문에 과학적 오류가 크게 4가지라고 지적했습니다. 수리 자극은 최대 압력을 30메가파스칼까지 줄 수 있고 세일가스 개발 때 쓰는 수리 파쇄도 30에서 70메가파스칼의 압력을 가하는 게 보통. 하지만 지열발전 주입정에는 90메가파스칼의 압력을 가해 학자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규모라고 밝혔습니다.
89메가파스칼로 압력을 가자마자 일어났는데 거기에 대한 조치를 제대로 취하지 않고 몇 달 있다 다시 85메가파스칼의 초고압으로 PX2에 물을 주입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두 달 후에 지진이 발생한 건데 이러한 과실들을 전혀 무시한 채.
게다가 정부가 연구 자금을 지원하고 지진관리 지침인 신호등 체계도 수립하는 등 사업자에게 관리를 위임한 만큼 피해 책임도 정부에 있다는 것입니다. 2006년 스위스 바젤, 2016년 미국 오클라호마에서 지열 발전으로 인한 지진 발생 때 즉각 실험을 중단하고 막대한 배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시민 변호인단은 굴착과 수리 자극으로 수많은 미소 지진이 누적되면서 규모 5.4의 지진이 발생한 사실이 밝혀졌는데도 항소심 재판부가 수리 자극과 지진의 인과관계를 지나치게 엄격히 요구했다고 반박합니다.
사실 인과관계는 상당한 인과관계가 있으면 되지 엄격한 인과관계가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인과관계. 그리고 또 정부조사연구단에서 인과관계를 인정했잖아요. 그죠? 지열발전 과정에서 일어나는 굴착 과정과 굴착 작업과 또 이제 수리 작업이 원인이 돼서 미소 지진이 발생하고.
포항시는 대법원 소송 비용을 지원하기 위한 근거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포항시의회와 협의해 조례를 개정할 예정입니다.
지진특별법에 이럴 때 시민을 위한 행정적이나 기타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그런 근거가 있거든요. 거기에 근거해가지고 우리가 조례를 의회하고 협의해서 만들면은 그런 재정적인 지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이강덕 포항시장과 김일만 시의회 의장, 김정재 이상휘 국회의원은 내일 대법원에 시민들의 뜻을 담은 호소문을 제출하고 범대위와 범대본은 1인 시위에 나섭니다. 또 오는 12일에는 소송 진행 상황을 설명하고 학계와 법조계의 의견을 수렴하는 대시민 토론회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MBC NEWS 김기영입니다.
산불 이재민 700여 명이 아직도 조립식 주택에 입주하지 못해 임시 거주시설에서 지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산불 피해 5개 시군 중 의성군만 지난달 말 입주를 모두 마쳤을 뿐 청송군 289세대 504명, 영덕군 130세대 190명, 안동시 19세대 24명, 영양군 9세대 17명이 아직도 경로당과 마을회관, 모텔 등지에서 두 달 넘게 이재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와 해당 시군은 이달 말까지는 입주를 완료하겠다고 밝히고 이재민들에게 코로나19 무료 접종, 감염병 예방꾸러미 지원 등 건강 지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국회 산불피해 지원대책 특별위원회가 오늘 2차 전체회의를 열고 경북, 경남, 울산 산불 피해 구제를 위한 특별법 심사에 착수했습니다. 회의에서는 피해 현황과 정부 대응이 보고됐고 산불특별법 4건을 심사할 법안심사소위원회 임미애 의원을 위원장으로 선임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특별법 제정이 기존 법률의 실효성을 떨어뜨릴 수 있고 추경 등을 통한 전례 없는 정부 지원이 이미 마련돼 실익이 크지 않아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며 사실상 반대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특위는 10월 31일까지 활동하는 가운데 기후재난 대응을 위한 제도 개선 소위도 추가적으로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경북도의회 6월 정례회가 개회한 가운데 첫날 도정질문은 지난 3월 경북 대형 산불 대응과 복구 지원에 집중됐습니다. 한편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된 박성만 의장과 관련해 이번 정례회 기간 도의회 차원의 입장 표명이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김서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3월 의성 지역에서 시작해 안동, 청송, 영양, 영덕까지 빠르게 확산하며 28명이 숨진 경북 산불. 특히 고령자 비율이 높은 지역인데도 지자체의 대피 문자가 뒤늦게 발송되거나 문자 내용이 불분명해 혼란을 주는 등 허술한 주민 대피 체계가 도마에 올랐습니다.
대피의 문자가 제대로 발송되지 않았어요. 영양과 영덕에 계셨던 고령자. 또 대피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또 미리 대피 문자를 보냈다면 어땠을까? 원망 들어봤죠? 이런 산불은 또 하나의 인사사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주민 대피 명령도 여러 차례 발령도 하고 또 경찰과 협조해서 했는데 저희들 보니까 이게 전선 또 통신 케이블 소실로 인해서 단전 또 통신망 두절 취약계층에 대한 사전 대피 계획 이제 저희들 보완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부는 이번 산불을 계기로 피해 주택 지원금을 기존 3,600만 원에서 최대 9,600만 원으로 증액했습니다. 하지만 한순간에 전 재산을 잃은 주민들의 피해 회복에는 미치지 못한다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34평의 주택을 신축했을 때의 비용을 계산해보니 약 2억 5,800만 원이 소요됩니다. 그런데 이번 초대형 산불 주택 복구비 지원 금액은 최대 9,600만 원으로 신축 비용의 절반도 채 안 됩니다. 주민들이 주택을 복구할 수 있도록 지원 금액의 현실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실제 건축 비용은 미치지 못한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또 정부 재원도 나름대로 애로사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의 건의가 모두 반영되지 못한 점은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 계속적으로 현장의 목소리를.
이 밖에 도의원들은 새 정부 출범과 함께 지역 주요 현안을 국정과제로 끌어올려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지난 2022년 대선 공약이었던 육군 사관학교 안동 이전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한다는 주문도 나왔습니다. 그동안 지지부진했던 대구 경북 신공항 의성 화물터미널 논의의 합의 내용과 향후 사업 추진 계획에 대해 경상북도가 투명하게 공개하라는 요구도 이어졌습니다. 경북도지사와 도의회 의장 모두 부재한 상태에서 열린 이번 6월 정례회. 이철우 지사는 신병 치료로 불참했고 박성만 의장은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 기소돼 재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과 동료의원 여러분께 송구스러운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박성만 의장께서 부득이하게 직무를 수행할 수 없는 상황으로 제가 부의장으로서 의장 직무대리를 맡아.
당초 경북도의회는 이번 정례회 기간 박 의장 구속에 대한 입장 표명 여부 등을 논의할 것으로 전해졌지만 아직까지 구체적인 논의는 이뤄지지 않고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MBC NEWS 김서현입니다.
어제 서울에서 열린 제26회 철의 날 기념식에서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미국의 철강관세 50% 등 현안에 총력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 장관은 철강은 산업의 쌀이자 국가 안보를 좌지우지하는 핵심 산업이라며 수입 철강에 대한 품질 증명서 확인, 우회 덤핑 대응 강화, 수소 환원 제철 등 저탄소 공정 전환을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장인화 한국철강협회 회장은 기념사를 통해 통상환경 불확실성의 확대와 지속되는 글로벌 공급 과잉, 탄소 중립이라는 시대적인 요구로 인해 오늘의 생존과 앞으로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진지하게 고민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전국 공공운수노조 대구경북본부는 오늘 포항노동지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오션비치 골프리조트가 경기보조원 노조를 인정하지 않는 등 부당 노동행위를 반복하고 있다며 사업주에 대한 수사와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노조의 적법한 쟁의 행위에 대해 사측이 폭력적인 방법으로 조합 활동을 수시로 방해하고 있는데도 포항노동지청의 엄정한 수사와 처벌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규탄했습니다. 오션비치 골프리조트의 경기보조원 노조는 단체 교섭 속행과 노동환경 개선을 요구하며 7개월째 천막 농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독도의 집쥐의 급격한 번식으로 인한 생태계 파괴 사례를 전해드렸는데요. 그런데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작은 면적을 가진 독도의 특성상 한번 외래종이 들어오면 그 피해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데요. 그런데도 이런 일이 반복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신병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나라의 동쪽 끝에 자리 잡은 작은 섬 독도. 면적은 0.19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하고 대부분이 암벽과 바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척박한 환경은 외래종 생물의 자연 유입을 막는 방패가 되어왔습니다. 하지만 한번 외래종이 침입하면 극도로 취약한 구조입니다. 1970년대 초 경찰이 식용으로 독도에 토끼를 들여와 방사했습니다. 번식력이 좋은 토끼는 빠르게 개체수를 늘렸고 독도 식생은 완전히 파괴되다시피 했습니다. 결국 20년 뒤 환경당국은 독도에서 토끼를 집중 포획해 박멸했지만 그 후유증은 심각했습니다.
토끼들이 순식간에 섬 전체를 장악하고 그리고 이게 초식동물로 풀뿌리부터 시작해서 뭐 나무 싹까지 다 갉아먹어서 섬을 순식간에 황폐화시키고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2008년 서도에서 집쥐가 처음 목격됐습니다. 이후 집쥐는 동도까지 건너가며 급격히 번식해 150마리까지 늘었습니다. 집쥐가 괭이 갈매기와 바다제비의 새끼알을 잡아먹는 등 생태계에 큰 피해를 줬습니다. 독도 집쥐 조사에 나선 대구대학교에 따르면 집쥐는 울릉도에서 선박을 통해 유입된 게 확인됐습니다.
독도와 울릉도 사이는 유람선과 연구선, 경비대 교대선 등 다양한 선박이 정기적으로 오갑니다. 이 과정에서 집쥐가 유입될 가능성이 늘 존재합니다. 지금은 대구대학교 연구진이 독도에서 집쥐를 거의 박멸한 상태이지만 언제든 다시 개체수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남은 한 마리까지 잡고 혹시 남아있는 게 모르니까 몇 년 이상 계속해서 모니터링하고 추가적인 덫들을 설치해 갖고는 계속 살펴봐야 되는데,
실제로 울릉군청이 2019년과 2020년 독도 집쥐 포획에 나서 95마리를 잡아냈지만 완전히 박멸하지 못해 다시 이전 수준으로 개체수가 늘었습니다.
외부에서 유입된 외래종 집쥐가 들어가서 독도를 황폐화시키고 있는 모습은 이거는 정신적으로 되게 또 심리적으로도 되게 좋은 상황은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소중한 영토인 독도에 외래종 생물이 침입해 생태계를 파괴하는 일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보다 철저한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MBC NEWS 신백철입니다.
경북 동해안 바닷물에서 올해 처음으로 비브리오 패혈균이 검출됐습니다. 경상북도 보건환경연구원은 지난달 27일에 채수한 바닷물에서 비브리오 패혈균이 검출됐다며 패혈균에 오염된 해산물을 날것으로 섭취하거나 충분히 익히지 않고 섭취할 경우 급성 발열과 복통, 구토, 설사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만성 간질환자나 당뇨병 환자 등 기저질환이 있는 고위험군은 사망 위험이 크다며 각별한 주의를 부탁했습니다. 포항시의회는 오늘 제324회 1차 정례회를 열고 이달 말까지 행정사무감사와 시정질문, 2024 회계연도 세입세출결산 승인안 등 27개 안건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주요 안건으로는 김철수 의원이 발의한 애견동반 해수욕장 관리 및 운영 조례안, 김민정 의원이 대표 발의한 그래핀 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 김성조 의원이 발의한 심폐소생을 위한 응급의료 지원에 관한 일부 개정 조례안 등이 있습니다. 오늘 개회식을 시작으로 11일과 12일 상임위원회별 결산 예비심사, 16일부터 23일까지 행정사무감사를 벌이고 24일에는 시정에 관한 질문을 이어갑니다. 영덕군은 8,750억 원 규모의 올해 첫 추경 예산안을 편성해 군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추경안은 본예산 대비 41.7% 증가한 규모로 산불 피해 주민 주거비 지원에 883억 원, 임시 조립주택 설치비 289억 원, 시설 복구비 1,956억 원 등 산불 피해 복구와 주민들의 생활 복귀 분야에 집중적으로 편성됐습니다.